자, 이렇게 몸 오픈, 클럽 사십오 도, 그 다음 손 낮춰서 무릎 높이 가까이 좀 내주시고, 그 다음 백스윙 때 삼각형 유지해서 백스윙, 그 다음 삼각형 유지해서 스윙.
오케이. 음. 네. 음. 음. 스윙.
네.
오케이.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이렇게 가면 돼요. 쳐보세요.
자, 한번 해볼게요.
음. 그래서 사람이 이제 무릎을 아무리 높이 고정하고 머리 하려고 해도 어쨌든 치면 이렇게 일어나지긴 돼 있어요.
음. 그치.
적어도 내 의식적으로는 어, 참 좀 잡는다.
의식적으로, 그죠? 잡는다.
그렇지.
자, 그래서 먼저 스탠스를 넓게 쓰고 오픈 스탠스를 쓸게요.
음. 오픈 쓰고, 그러면 공 살짝 왼쪽에 두고
공은 왼쪽에 두고, 어, 네.
좀 멀리 서야겠죠. 아무래도 손을 낮춰서도 좀 공간이 있으려면 사십오 도.
그럼 헤드 스페이스를 사십오 도 열고,
그렇죠. 열고, 이거는 사십오 도 더 열렸습니다. 요 정도만 열면 돼요.
어, 이 정도.
그렇죠. 그 다음 손을 살짝 내리고.
오케이. 좀 낮추고.
그렇지. 자, 약간 뜨는 느낌이 나요.
그러면 toe가 약간 떴는데요? 아, 오케이.
괜찮습니다. 자, 그 상태로 삼각 유지.
그리고 삼각대를 유지할까요? 오!
요렇게. 필승.
필승!
으흠.
오!
쉬워요.
그냥 나가는데요?
그냥 나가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네.
자세는 좀 안 <laughs> 예쁘지만, 벙, 네.
어, 자세가 근데 저게 그렇게 나쁜 자세는 아니에요.
그래요? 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음. 네.
자, 오픈 스탠스, 공은 왼쪽, 헤드를 사십오 도는 열고, 무릎을 낮추고 손을 낮추면 toe가 살짝 들려요.
네. 음. 그치.
그 상태에서
삼각 유지. 끝! 필, 필승.
필승이네요.
여기서 이제 좀 자세가 좀 좋아 보이려고 한다.
아, 어, 프로처럼?
그 프로처럼.
음.
그러면 적당한 때 일어나 주면 돼.
아, <laughs> 적당할 때 일어나라고요?
음. 이렇게. 근데 이, 이 적당한 타이밍을 맞추기 어려우니 그냥 고정하고 있어라.
아, 아, 멋있다. 음. 일단 탈출이 목적이니까.
어, 그 다음 이제 구력이 한 좀 일, 이 년 이렇게 벙커샷 좀 하다 보면 좀 알아서 어, 내 공 잘 갔나 하면서 <laughs> 자연스럽게 좀 일어나질 수 있으니까 그냥 웬만해선 자꾸 치시면 되고, 몇 도죠?
음. 네. 어, 일어나자요? 일어나죠. 어, 오십육 도입니다.
오십이 도로 하겠습니다.
오십 도 있습니다, 저는.
오십 도로 해보겠습니다.
네.
똑같은 메커니즘.
똑같은 메커니즘. 네.
왜냐하면 리딩 엣지가 바닥에 닿으면 안 되니까.
음. 또 해볼게요.
네, 오픈 스탠스.
오픈 스탠스. 공은 왼쪽 발에 헤드를 사십오 도, 그리고 손 낮추면 toe가 들려요.
왼쪽 발쯤에 사십오 도. 오케이. 그 다음 손 낮추고 살짝 들려요. 그 다음 삼각 유지. 끝. 이거 한 삼십 가요. 삼십 이상 갑니다.
이제 삼십 가요? 아, 저 근데 좀 일어나서 내 공이 잘 갔나 봤어요.
어, 그런 거는, 그거는 이제 그 흔히 말하는 겉멋.
<laughs> 겉멋.
겉멋 주의하시고. 아까, 어, 오십육 도보다 훨씬 더 세게 나가죠?
필승. 어, 어, 맞아요. 확실히 느껴지네요.
네, 벙커라면은 이제 또 그게 적절하게 잘 차이가 날 거고. 자, 구 번 가볼게요.
와, 구 번으로 가능해요.
구 번도 가능해요. 충분히.
구 번도 가능하다.
근데 이제 구 번은 많이 열면은 아무래도 이 힐 쪽이 많이 앞으로 나와요.
응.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적절히 열고, 네, 얘는 그리고 이제 살짝만 열어도 리딩 엣지가 많이 뜰 거예요.
적절히 열고. 그쵸.
네, 그러니까 살짝만 열고, 이런 건 이제 한 사십 미터인데, 사십 미터, 오십 미터인데, 야, 이거 진짜 모래 치면 무조건 짧잖아요.
사십 미터. 어. 그쵸.
사십 미터면.
맞아요.
근데 topping 치면 오비야. 어, 그럴 땐 이런 거 한 번씩 시도해 보셔도 좋아요.
그지, 그지. 오케이. 어쨌거나 벙커에 대한 공포를 좀 떨칠 수 있으니까 오픈 스탠스 하고 공 위치는 왼쪽 사십오 도 열고 삼각형 유지 낮추고.
음, 오픈 스탠스하고, 그렇죠. 오케이. 그 정도 하고 삼각형 유지.
네, 공 잘 갔나?
요렇게. 어, 끝, 끝에 그거 겉멋입니다.
<laughs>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아, 저는 언제나 그랬지만 알다시피 우리 샘프로 폼생폼사죠.
아, 폼생폼사.
그죠? 아, 근데 구 번도 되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네. 그래서 길다고 해서 덜 열고 짧다고 해서 많이 열고 이렇게 컨트롤하지 마시고, 네.
음. 음. 아,
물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절대 스퀘어로 들어오면 안 돼. 절대로.
스퀘어로 들어오면 안 된다.
음. 자, 오케이. 이렇게 하시고, 자, 그러면은 디테일한 거리 조절은 어떻게 할 거냐.
음, 네. 음, 음.
그러면 이제 페이스 여는 정도로 해야 돼요.
여는 정도.
무조건 열려야 돼요.
음.
그러니까 내가 사십오 도가 열고 이렇게 쳤을 때는 어느 정도 가는지 대충 느낌이 알죠?
알아야지. 그죠?
그럼 내가 더 짧게 가야겠다 라고 하면은 좀 더 많이 열고 오픈을 더 많이 해주세요.
어, 어. 아, 오픈을 더.
열고 오픈을 많이 안 하면 힐 쪽이 이렇게 앞으로 치고 나와지거든요.
그쵸. 고, 공을 까버리죠.
그러면 이제 까버리죠.
그치.
카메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오픈을, 페이스를 오픈을 많이 하면 할수록 몸까지 오픈 더 많이 해주시고, 네.
그쵸, 그쵸. 아, 오케이.
그 다음 똑같아요.
음.
삼각형 유지.
오, 짧게 떨어지네요. 음, 그러면 진짜 십오 미터도 아니고 십 미터다. 그러면 제가 늘 쓰는 오십육 도를 사십오 도보다 살짝 조금만 더 열어주면 된다는 얘기네요.
음. 조금 더 열어주고 몸도 같이 열어주고.
아, 몸은 더 열고.
네.
아,
그리고 이제 좀 더 길다. 내가 굳이 오십 도나 오십이 도까지는 갈 필요는 없고 오십육 도 정도, 오십팔 도로 할 수 있을 것 같다 하면은 뭐 사십오 도에서 조금 덜 열고, 네, 한 뭐 그 정도.
음, 음. 삼십오 도. 그러면 몸도 덜 열어야겠죠?
몸도 조금 덜 열어야겠죠. 그 다음 역시나 체중 삼각형.
음.
그러면 공이 좀 더 세게 나가겠죠.
아, 오, 이거 제가 조금 열고 한번 해볼게요.
네.
이게 조금 더 열었을 때 더 아, 맞지 않을까?
음.
우리는 진짜 아까 말했듯이 아마추어들은 이거 여는 거에 대한 공포가 사실은 되게 많아요.
공포가 있어요. 근데 많이 열면 열수록 솔직히 어려워지긴 해요.
그죠? 제가 여기서 한 오십오 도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몸을 더 열고, 조금 더 열고, 나, 더
그렇지. 그 정도 열고 삼각형 유지. 카메라 오늘 깨지는 날일 수도 있겠다.
<laughs>
이렇게. 네. 그 다음 이제 피지에이 투어 선수 요렇게 좀 많이 열고 치면 되고, 그 다음 이제 제가 피지에이 투어 선수들은 벙커샷을 어떻게 컨트롤 하느나 좀 봤더니 캐리가 좀 짧게 가야 되는 상황에 그런 경우에는 팔로우를 굉장히 짧게 끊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아. 네. 음, 음. 음. 어, 맞아요.
네, 여기서 이렇게.
어, 어.
그렇게 되면은 짧게 끊는다는 거는 내 손이 딱 멈춘다는 거고, 그 순간 헤드가 되게 빠르고 짧게 이렇게 뒤집히니까 공이 정말 이제 턱이 많이 높지 않고, 턱이 높으면 이게 턱에 걸려요.
네. 빠르게 돌아가는. 어. 그쵸.
그러니까 만약에 그린 오버된 상황이 많아. 그러니까 그린이 이렇게 턱은 얼마 없는데 그린이 저 밑에 있어.
음.
그러니까 여기서 똑 떨어뜨려서 굴려야 돼.
아, 굴려야 돼.
이런 경우에서는 그냥 딱 열고 팔로우를 딱 끊어주면 낮은 탄도까지는 아닌데 캐리가 좀 덜 가요. 이거 조심하셔야 될 거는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정확하게 임팩트를 딱 하면서 적당하게 끊어주기가 참 어려워요.
음.
이거 잘못, 잘못 힘들어가면은 풀썩 아니면은 완전 홈런.
아. 아, 진짜요?
그러니까 이런 샷들은 웬만해서는 그냥 연습을 충분히 하고 좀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한, 하지 말고 충분히. 저는 도전. 수제자니까.
네, 삼각형 잘 유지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이렇게 좀 끊어주는 것도 괜찮죠.
그쵸? 음.
맥길로이가 많이 씁니다.
아, 그래요? 그럼 무조건 해야겠네요.
네, 그리고 이제 반대로 이제 높은 탄도로 캐리를 적게 보내야 될 때가 있어요.
<laughs> 음. 네.
네, 그럴 때는 오히려 팔로우를 부드럽게 끝까지 피니시까지 가주시는 것도 좋아요.
더 길게.
네, 이거 역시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어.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베이직한 벙커샷에서 약간의 기교를 넣어야 되는 상황이 되게 많아요.
음. 네. 음.
턱이 높아.
그치.
네, 그런 경우에는 확실히 이렇게 좀 확 해줘야 되는데 역시나 연습이 많이 필요하고요.
와. 네. 저 질문 있어요. 그럼 방금 사실은 우리가 그린 주변에 엄청 낮은 러프?
네.
이렇게 그린은 막 엄청 높은 데 있고 막 그런 데 되게 많잖아요.
음.
그런 때도 지금과 같은 메커니즘으로 쳐도 되는지.
안 될 건 없는데요.
어, 응.
그렇게까지 어렵게 가야 되나 잔디에서?
그쵸, 그쵸.
네, 이렇게 많이 낮출 필요 없이 그냥 편하게 가까이 서서 그냥 이렇게만 해줘도 좋은 거니까.
편하게. 음. 아, 오케이.
네, 비슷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벙커는 이 두 가지 클럽에 오늘 정리를 해보면 사십오 도로 열고,
음. 페이스를 여는 정도로 어느 정도 거리 컨트롤을 할 수 있다.
음, 음, 음.
미세하게. 하지만 적어도 무조건 열려는 있어야 된다.
그렇죠.
네, 아까 설명한 대로.
네.
그 다음 어느 정도 일정선, 내가 오십팔 도로 쳤을 때는 저는 보면 십오 미터 이상은 좀 힘들어요.
음. 네.
그럼 그 이상이다. 그럼 오십사 도로 똑같은 메커니즘.
음, 음, 음.
네,
그러면 이거는 스카이 칠십이 이런데 막 그 벙커 연습장 가서 조금 연습을 해봐야겠네요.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렇죠.
네.
실제로 이런 데서보다는 모래에서 해보는 게 맞는 거죠.
저는 그 지름티비 구독자님들께 좀 개런티 해드릴 수 있는 건 스카이 칠십이나 이런 데 가셔서 한 1시간만 이대로 연습하시면 정말 이천이십 년은 비투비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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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비투비 없이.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샘프로님께서 개런티를 하셨으니까 우리 벙커 연습을 한 시간만 어디 가서 주구장창 한번 모래사장을 가든 어디 가든 한번 하고 벙커 탈출 필승을 한번 이뤄보시기 바랍니다.
음. 음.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